제천에 그럼 선생님 언, 언제부터 여기서 지내셨어요?
제가 서울서 살다가 여기 제천에 온 게 우리 딸하고 사우가 회사 다니다가 갑자기 시골로 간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냥 양쪽 집에서 막 말렸어요. 너희들이 풀 뽑는 것도 모르면서 무슨 시골로 가느냐고, 회사 사표 내고 간다고. 그러니까 저희들끼리는 아마 일 년 전부터 준비를 했겠지. 이제 우리는 처음 듣는 소리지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놀랬어요. 그래서 못 가게 했는데 결국은 오게 됐더라고. 애들도 안 간다고 울고 그랬는데 그 강아지를 그때 길렀는데 그 강아지 시골 가면은 마당에다 키워줄게 할게. 그러니까 애들이 거기에 꼬임에 넘어가서 울던 거를 뚝 붙이고 그러는 바람에 애들하고 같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아빠가 저기 에스케이 다니셨어요. 거기 다니시고 그때도 이제 아직 정년퇴직은 안 하셨을 때야. 그래서 왔다 갔다 이제 바람 쐬러 오세요. 그러니까 이제 시골이니까 바람 쐬러 뭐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아예 그냥 우리 이사를 와야 되겠다 하고서 그리고 아예 우리도 왔어요. 그래서 덕산 아세요? 덕산으로 왔어요.
네.
처음에는 애들이 그쪽에 있거든요. 거기서 지금 과수원을 하고 있어. 그래서 이제 덕산으로 와서 살다가 어, 시골으로 오니까 이 문화생활이 없잖아요. 어, 너무 진짜 깜깜하더라고. 뭐 볼 것도 없고 뭐 어디 뭐 쇼핑할 데도 없고 <laughs> 이래가지고 아우 좀 처음에는 좀 후회를 했는데 차츰차츰 이제 이웃하고 좀 같이 지내보니까 또 그나마 또 정이 또 들어, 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심심해서 이제 어떤 사람이 맨날 버스를 타고 어딜 가. 어딜 그렇게 매일같이 가세요? 그랬더니 저기 복지관을 간대. 그래서 복지관이 어디 있어요? 그랬더니 제천 시내에 있대. 어, 거기 좀 나 좀 데리고 가라고. 나 지금 심심해 죽겠다고. 그랬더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튿날 따라왔어요. 와서 보니까 이제 프로그램도 많고, 근데 프로그램이 많아도 나는 이제 몸이 약하니까 운동이나 뭐 이런 거는 못 하겠어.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이거 저기 공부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아, 지금 이 나이에도 공부가 될까? 옛날에 배웠던 것도 다 잊어버리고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그, 그래서 이제 망설이던 차에 이 선생님들이 자꾸 검정고시를 해보라고 자꾸 권하시, 권하시더라고. 그래서 아우 근데 자식이 없는데 몇 과목이냐, 그게 일곱 과목이래. 어휴, 일곱 과목을 어떻게 하느냐고 나 깜짝 놀랐어. 아우 자신이 없는데 아우 어르신은 해보시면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자꾸 이러시더라고. 그 처음에는 한글반을 들어가서 갈 데가 없어서 난 가래도 갈 데가 없고 난 여기 사람 구경하러 나왔다고 이제 그래가지고 한글반에 들어가서 이제 한 며칠이라도 다니다가 이제 검정고시를 권해서 시작을 했어요. 검정고시를 하다 보니까 아우, 지금 이 나이에도 공부하는 이런 대가 다 있네 하고서 깜짝 놀랐어요. 뭐 옛날에 육이오 사변 나고 사변을 겪었거든요. 그 난리통에. 그래서 초등학교 나왔지만 이어지질 못했어요. 뭐 차가 있나 집은 다 타고 학교도 다 탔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못하고 하다가 이제 이 검정고시 여길 만나가지고 하기 시작을 했어. 그래가지고 하다 보니까는 한 칠 개월 만에 중학교를 졸업장을 땄어요. 한 칠 개월. 아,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또 <laughs> 충북에서도 또 하나가 최고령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교육청에서 전화가 왔더라고. 최고령 합격자세요. 그래. 최고령 소리도 난 처음 들었거든. 그때 깜짝 놀라서 최고령이 뭐냐. 아들하고 어디 가다가 엄마 나이가 많다는 얘기야. <laughs> 야, 근데 합격을 했다고 그러는데 이걸 믿어도 되나? 그랬더니 엄마 교육청에서 온 게 믿어야죠. 그래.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공부를 합격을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게 지금 이제 수능 시험이라고 해야 되겠지 뭐. 저 세 과목만 보면 되는데 이번에 팔월 달에, 팔월 십일 날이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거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꼭 합격을 해야 <laughs> 이제 소원을 풀 텐데 이제 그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동안에 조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좀 병원에 좀 몇 달 있다가 나와서 시험을 보니까 뭐 하나도 안 됐지. 이번에 세 과목이 남았는데. 그리고 이제 그 저기에 보면은 위기니 뭐 결말이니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이제 저기 저기도 쓴 거에 있지.
한번 드릴까요? 아, 여기에요.
네, 근데 그거는 뭐 그래서 위기 뭐 결말래 그래서 저기 했는데 이거 보면 안 된다며.
네, 보셔도 됩니다. 네. 네, 한번 보시고 다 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해서 서울서 와가지고 이제 그렇게 지내서 이제 복지관에 지금 공부를 시작하게 된 거고, 이제 여기에 있는 대로 보면 이제 그동안에 또 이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혼자 덕산에 있으니까 차가 없으니까 참 불편하더라고. 아빠가 안 계시니까. 아, 그래서 이제 버스도 또 그쪽에 이렇게 자주 없고 여길 나오려도 시간을 맞춰야 되고 그 힘이 들어. 그래서 암만 해도 제천으로 복지관 따라서 이사를 가야 되겠다고 공부하는 욕심에 이 제천으로 나왔어요. 이 저기 저 복지관 덕분에 지금 공부를 시작하게 돼서 정말 이 복지관 선생님들한테 정말 정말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지금 세 과목 남으셨다 했는데 공부 시간이 지금 부족하세요, 많이?
네. 부족하긴 부족하죠. 아는 게 없으니까. 여지껏 선생님 없이 그냥 독학식으로 했어요. 게다가 이제 요즘 한 지난주부터 영어 선생님하고 국어 선생님이 이제 도덕이나 과학 전문 선생님이신데 저는 국어가 떨어졌잖아요. 국영수가 떨어져 제일 어려운 거가.
영어가 제일 어렵죠.
예. 그래서 지금 그거는 어떻게 하느냐고 딴 사람들은 이제 그건 시작을 해도 되는데 저만 이제 빠진 거예요. 그래서 아우, 저는 저하고는 관계가 없는 건데 그 국어라도 프린트를 해서 주시면 어떨까요? 그랬더니 지금 프린트 해가지고 주셔서 그거 공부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예, 선생님이 지난주부터 지금 두 번째 이제 저기 그냥 그동안에 이제 독학으로 좀 하다가 그래서 여기 선생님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고은비 선생님이 너무 신경을 잘 쓰시고 책도 잘 <laughs> 만들어 주셔가지고 그 덕분에 그냥 지금 그렇게 잘 지내고 있어요.
잘 되실 겁니다.
잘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천은 정확하게 몇 년도에 오신 거예요?
한 십구 년도 한 시월 달에 왔어요.
얼마 안 됐네요.
네, 그래서 잘 돼야 지금 만 사 년 정도 됐다고 보면 되겠어요.
와, 사 년 만에 엄청나게 많은 변화가 <laughs> 지금 일어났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사 년쯤 됐는데 이제 그동안에 중학교 졸업장 따고 그때 이제 와서 또 금방 또 못했어요.
예.
왔다 갔다 하고 또 이 양반 돌아가시고 어쩌고 해서. 그래가지고 이제 그동안에 또 여기서 한문 뭐 시험이 있다 소리를 들어가지고 한문은 여기서 특별히 배운 거는 없는데 그냥 그렇게 그럭저럭 알겠더라고. 그래서 선생님한테 두 번, 그러니까 세 번 올라가 보고는 이제 뭐 그러다가 시험 때가 되니까 그냥 시험을 봤어요. 근데 또 생각지도 않게 또 합격이 됐어요. 한 점수도 잘 나왔더라고. 그래서 두 개를 그냥 또 자격증을 두 개를 땄어요. 한문 시험에.
선생님 기본적으로 공부를 잘하시네요.
<laughs> 잘하는 건 아닌데 그냥 그렇더라고.
예. 아, 제천 와서 공부를 엄청 하시네요.
네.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지금 그런 식으로 잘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선생님들한테 고마운, 고맙다는 그 생각으로 그냥 진짜 이런 복지관이 있다는 건 생각도 못했죠. 또 이 나이에 진짜 팔십이 다 돼서 공부한다는 건 감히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요? 여기 와서 진짜 이런 진짜 시설에다가 이런 장소가 있으니까 정말. <laughs>
아니, 서울에서 평생을 사시다가 <laughs> 아니, 그럼 아드님은 과수원 어디에서 하고 있어요?
네. 아니야. 아들이 아니고 딸하고 사우.
예. 아, 아, 따님이.
사우가 덕곡에서 덕산에서 덕곡이랬는데 아세요?
아, 저는 사실 제천 오늘 처음 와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어, 예, 예. 덕곡이라는 데서 이제 과수원을 하고 있어요.
어, 어떤 걸 키워요?
서울 사람들이 돼서 진짜 걔들 뭐 열리는 것도 못 본 사람인데 그래도 걔들도 와서 그냥 저희들이 열심히 사니까 지금 잘 살고 이제 자리 잡고 있어요.
네. 귀농을 하신 거예요?
네.
귀농했어요.
어,
그래서 걔들도 그 전에 귀농 촬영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다 했더라고. 학교에서 학교로 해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애들 남매 뒀는데 걔들도 잘 되고 지금 손자도 이번에 전교에서 일 등 해가지고 대학교 지금 삼 학년이에요. 팔월 달에 미국 간다고 그러더라고, 연수.
오.
학교에서 이제 보조해줘가지고 가고.
선생님 혹시 그거 종이 저 주시고 혹시 이것 좀 소개시켜 주실 수 있어요? <laughs> 이거 책 들어주시면서 카메라 보여주면서 네, 혹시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네.
이게
이거.
네, 이거 아까 최, 최고령 이십일 년도에 그 기사난 거 맨 뒤에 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예, 맞아요.
뒤집혀가지고.
예.
예.
예, 카메라 한번 보여주시면서 예.
이걸 읽어드려요?
아니요, 카메라 한번 보여주시면서 예, 카메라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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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아. 이게 여기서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내가 이걸 못하겠다고 나 이런 거 나오는 거 싫다고.
예,
근데도 고은비 선생님이 꼭 해야 된다고 그러고 이렇게 이제 이 복지관의 자랑이니까.
너무나 큰 자랑이죠.
네. 그래가지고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뭐 관공서에 다 돌린다 소리. 아우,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 아, 여기서 보는 것도 지금 부끄러워 죽겠는데 관공서까지 보내냐고. 근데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 뒤로는.
그럼 이건 혹시 아래 자격증도 예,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이거는 이제 저기 초등학교하고, 초등학교는 이제 그 전에 옛날에 나왔어요. 나오고 이제 요거가 이제 여기서 복지관에서 나온 거지. 옛날에 초등학교 나오고 난리통에 중학교가 연결이 안 돼서 그래서 못 갔어요. 그래서 양정 초등학교인데 저기 망우리 아세요? 망우리 그쪽에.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쪽에서 그쪽에 있어요, 이 학교가. 그래가지고 뭐 난리통에 뭐 학교 갈 생각도 못했어 그때는.
음.
학교고 집이고 뭐 다 타가지고 그냥. 그래가지고 지금 그래서 여기 와서 이제 공부를 진짜 행복하다고 <laughs> 생각해요, 이 나이에. 이런 데가 있는 줄은 전 몰랐어요. 그전에 서울서 댕겨도 뭐 복지관 이런 데는 지나댕기면서 어쩌다 눈에 띄어도 저긴 뭐 하는 데인지도 몰랐어요. 근데 그런 데도 가면 그게 있을는지는 모르지만 그 여기로 오니까 지금 복지관이라는 게 새삼 <laughs> 좋은 데로구나 하는 걸 느끼고 사, 살고 있어요.
혹시 아래 자격증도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와서 재미로도 한번 본 건데 그렇게 그래도 딴 사람한테는 뭐 시시하겠지만 저한테는 그래도 보람인, 여기에서 다니면서 보람 있는 이 공부니까 그래서 이걸 가지고 나왔어요. 부끄럽지만.
아니, 굉장하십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격증을 두 개는 딴 거죠, 이게.
예.
별거는 아니래도.
이, 저, 저, 주시면 예.
네.
편집 구성을 하고 있어서 혹시 따님은 귀농을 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네네.
서울에서 평생 사셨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제 걔들이 회사를 다녔어요. 둘이 사내 결혼을 했는데 언제가 이제 그 형 친구가 여기서 낚시터를 한대. 그 덕곡 그쪽에서 낚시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와 보니까 시골 와서 살고 싶은 거야. 낚시터가 있고 뭐 산이 있고 그냥 산속이니까. 그래가지고 우리도 시골로 가자 하고서는 그렇게 그냥 장난삼아 얘기했다가는 진짜로 시골로 온 거예요. 회사를 둘이 다 그냥 사표를 내고는 시골로 간다 그래서 처음에는 아이들이 풀도 하나 뽑아보지 못한 사람들이 시골 가서 뭘 먹고 살려고 가려고 그러냐고 양쪽 집에서 다 말렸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래도 어쨌든 저들 또 뭐 계획한 게 있으니까 딸이 이제 이 저기 왜 공부 저기 이제 안 하고 왜 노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을 좀 돌봐주고 싶다는 그런 과를 나와가지고 그 그런 애들을 데려다가 저는 공부를 좀 가르치고 좀 사람을 만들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과수원을 차리면은 그 사과나무 하나하나 배밭 배나무 하나하나에다 그 애들 이름을 써서 다 이제 저희들이 가꾸긴 해도 가을이면 부모님들 와서 같이 따고 이제 그런 재미도 느끼게끔 좀 그렇게 했으면 그렇게 하고 좀 애들을 돌봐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왔는데 대안학교가 또 있잖아요, 그 근처에. 굉장히 그건 안 됐고 그 그렇게 또 아주 그냥 깡패같이 노는 애들이 있어요. 이제 중학교 우리 손녀딸하고 같이 한, 한 학년이 높아. 그런 애를 그냥 학교에서도 말썽꾸러기인데 걔를 데려다가 한 일 년 동안 데리고 지가 가르치고 학교 끝나면은 와서 밤 열두 시까지 영어고 뭐고 이제 그런 걸 가르쳐가지고 고등학교를 가니까 천상 나가야 되니까 한 일 년 동안 데리고 있다가 저 학교 간다고 충주로 나갔어요. 이제 그런 이제 봉사활동을 한 거지 하고 학교 회장을 하면서 이제 그런 일을 좀 많이 하고 지금 그쪽에서 저기 저 지역 신문 기자, 지역 신문 기자도 아주 하는 일이 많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봉사활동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시골로 와서 이렇게 하더라고. 지금 그렇게 현재 <laughs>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직장 다니면서.
어, 진짜 대단하네요.
네.
근데 하필 제천일까요?
네.
이유를 아세요? 제천인 이유를? 그 낚시 때문에 진짜 그것 때문에 온 거예요?
나, 아이, 그것뿐이 아니라 이제 회사가 이제 서울서 골치 아프니까 이제 머리 식힐 겸 해서 공기 좋은 데로 온다고 이제 온 거지. 그 뭐 딱 그것 때문에 온 건 아니겠죠. 저도 속마음은 몰라도 맨날 시골 시골 그랬어요. 우리 사우도 시골 가서 살고 싶다. 뭐 저런 집 초가집이라도 저런 집 짓고 살고 싶다. 이 사람은 저기 저 꿈을 크게 가져야지 하필이면 큰 빌딩을 가지고 살고 싶다 그래야지 초가집이라도 저런 거 초가집 소리 한다고 그래. <laughs> 야단치긴 했거든. 그러, 그러다가 이제 왔어. 지금은 이제 자리 잡고 괜찮아요. 이제 처음에는 좀 어려웠지. 처음에 와서 허, 하지도 못하고 할 줄 모르는 일들을 하다 보니까.
네, 정말 아까도 말씀했지만 제천에 와서 공부도 하시고 참 신기하네.
네, 네, 네.
공기도 좀 좋은 공기 쐬시고.
걔들 덕분에 그냥 우린 왔다 갔다 하다가는 아예 또 이 공부 때문에 이 제천 복지관 근처로 왔어요. 제가 공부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정말 이 나이 애들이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거를 진짜 <laughs> 행복으로 느끼고 보람으로 느끼고 와서 보니까 뭐 그래도 헛되게 살지는 않았구나 하는 것도 한문 자격증 따고 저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저한테는 그래도 큰 이 복지관 덕분에 저렇게 공부를 했다는 거 그건 이제 보람을 느끼고 사는 거죠 뭐. 그래서 하여튼 후회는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복지관이 점점 더 발달해가지고 진짜 이름 있는 복지관으로 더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들한테도 너무 고맙죠.
근데 혹시 이게 이제 기록 카메라로 기록하는 순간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제천에 사시고 계시면서 이제 가족들이죠.
네.
이제 따님이나 사위 그리고 손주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을 기록해 주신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그냥 하여튼 지금은 애들 때문에 굉장히 힘들들잖아요. 어린애나 뭐 청소년이나. 그래서 항상 저는 애들한테도 늘 하는 소리가 남한테 그저 해가 되지 않게 그저 모범적으로 저희는 그냥 이웃에서 봐도 바른 가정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고 살았어요. 이 아빠 계실 적에도. 아우, 여기 아저씨 아주머니는 바른 가정, 바른 생활 가정이라고 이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렇게 그런 소리 듣고 살듯이 너도 여지껏 살아도 뭐 아, 아빠나 엄마 사는 걸 봤지 않냐. 앞으로도 애들도 그렇고 하여튼 모범적으로 남한테 그냥 해가 안 되고 저 참 모범적으로 참 모범적인 가정이다 하는 소리 듣고 열심히 잘 살아라 그러는데 그 애들 역시도 잘해요 아주. 뭐 공부도 잘하고 공부하면서도 장학금 가지고 공부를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손녀딸이지 딸의 이제 딸 손녀딸 지금 제가 데리고 있어요. 근데 걔가 걔도 고등학교 때 요리사야. 지금은 요리사가 됐어. 요리사 공부를 해가지고 싱가포르 가서 한 육, 칠 년 살다가 거기서 대학교 또 졸업하고 그리고 지금 한 이, 삼 년 전에 들어왔어요. 들어와가지고 지금 여기저기 양식집에 있다가 이제 지금도 직장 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제 손주도 또 이제 그런 대로 또 장학금 가지고 공부하니까 뭐 애들한테 신경 쓸 게 없더라고. 애들도 다 착하고 말 잘 듣고 그냥 그렇게 편안하게 살고 있어요. 애들 속썩이는 애들이 없으니까.
어, 되게 멋있고 낭만적이에요.
네, 네.
그 따님분도 그렇고.
또 학교에서도 또 저희들이 그렇게 공부에 재미 붙여가지고 또 하는 일 잘 되고 그러니까 애들 때문에 신경 쓰거나 뭐 그렇게 고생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지금은.
네.
처음에 시골 왔을 땐 조금 애로가 있었죠. 자리 잡느냐고. 동네 낯선 데 와서 또 시골 오면 또 텃세들 있잖아요. 그거 조금 이기느냐 그런데 직장 다니고 저희들이 열심히 하니까 동네에서도 인정을 받고 그냥 동네 일도 다 맡, 맡겨주고 사우도 하는 일이 많아. 과수원 하면서도 봉사활동 하는 게 많아요. 그렇게 해서 살고 있어요, 지금. 잘잘 살고 있어요.
아, 선생님 말씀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아, <laughs> 잘해요.
혹시 그럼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 있, 있으신가요?
에, 이 제천도 지금 뭐 이 노인네들은 진짜 병원이 많아야 좋잖아요. 그 여기 나온 게 병원이 많아서 참 마음에 들어요. 뭐 여길 가도 병원이고 <laughs> 저기 가도 병원이고, 그 이제 병원도 많고 시장도 가깝고 모든 게 다 지금 사는 데는 진짜 만족하고 살고 있어요. 편리하게. 근데 앞으로도 이 제천이 더 발전해가지고 진짜 이 어린 청소년들 그 지금 나라가 시끄러운데 가정 가정마다 그냥 그런 일이 없었으면 그 불행하고 그냥 진짜 그런 일이 없고 진짜 모범적으로 애들 교육 잘 받아가지고 정말 바른 생활 소리를 내가 자꾸 하는데 바른 생활 가정들이 되고 이 전국에서 어디서든지 왜 충청도 양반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말 하듯이 제천에서도 전국에서 어디서든지 제천을 가면 거기 사람들 사람 좋고 뭐 진짜 애들도 교육이 잘 돼 있더라 이런 소리 들으면 좋겠고, 그저 먹거리 뭐 볼거리 이런 걸 많이 발전이 돼가지고 전국에서 관광지로 유명해져서 전국 사람들을 다 이 제천으로 좀 끌어들였으면 더 발전되는 걸 좀 원합니다. <laughs>